친구들 안녕하세요. 갈대습지를 찾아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. 만나서 반가워요. 친구들, 친구들이 좋아하는 건 뭘까? 엄마? 아빠? 맛있는 음식? 음, 그리고 핸드폰? 핸드폰으로 게임도 하고 사진도 찍고 유튜브도 보고 또 모르는 거 물어보기도 하고 너무너무 재밌죠? 선생님도 핸드폰을 좋아하는데요. 핸드폰이 없는 세상은 어떨까? 정말 심심하겠죠. 그렇지만 핸드폰에서 발생되는 전자파는 우리 몸을 해칠 수 있으니 너무 오랜 시간 하면 안 되겠죠? 요즘은 새로운 핸드폰이 나오면 자주 바꾸는 언니 오빠들이 많아졌대요. 그럼 버려지는 핸드폰은 어떻게 될까? 다른 나라에 보내요. 필요한 것은 재활용하고 필요 없는 것은 불태워버린대요. 불태울 때 나쁜 물질이 나와 그 나라 사람들이 병에 걸리게 한대요. 내가 버린 핸드폰 때문에 병에 걸린다니 함부로 쉽게 버리면 안 되겠죠? 그리고 친구들이 들으면 깜짝 놀랄 얘기가 또 있어요. 저 멀리 콩고에 사는 고릴라가 미워하는 게 있대요. 그게 뭘까요? 사냥꾼? 무서운 호랑이? 아니에요. 핸드폰이에요. 어? 숲속에서 핸드폰을 쓸 줄 모르는 고릴라가 핸드폰을 미워한다고? 정말 궁금하죠? 궁금하면 여기 고릴라는 핸드폰을 미워해라는 큰 책이 있어요. 이 책을 보면 고릴라가 왜 핸드폰을 미워하는지 알 수 있어요. 친구들, 안산 갈대습지에 와서 고릴라 이야기도 들어보고 멋진 갈대습지를 한번 같이 탐방해봐요. 친구들, 갈대습지에서 만나요.